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구미쏘스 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서울 적중 예약건 다섯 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주 경마 미리 보기, 자, 왁구잡기, 자, 복병마, 축마, 아, 노림마, 자, 승부마, 자, 미리 이 선점을 해놓고 예약을 해놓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이월 이십칠일 일요일, 어, 각각 한 개 경주씩 살펴보면서 거기서 들어와 있는, 어, 입상 후보, 어, 복병마 적중 예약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다시 경주 조건 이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토요 경마가 되겠고, 어, 레이스 구, 어, 경주입니다. 이 등급 경주가 되겠고 천이백 미터, 어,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경주, 어, 조건이 이, 에, 경주 이제 소개가 되겠고, 자, 여기서 제가 보고 있는 것이 장산 클리어라는 마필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장산 클리어. 이 장산 클리어는, 어, 미국산 거세 사 세 마필입니다. 레이팅 칠십사가 되겠고요. 어, 장산 클리어가, 어, 칠 전 사 승, 준우승 이 회, 삼 승 삼 착 일 회 이렇게 지금 뛰고 있는 중이고, 직전 경주 마체중은 오백사십오 킬로그램의 마체중입니다. 아, 체중 조-, 체격 조건 좋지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뭐 체격 조건 뭐 아주 파워풀한 걸음걸이가 여기서 나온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자유, 어, 자유전개 마필입니다. 일월 십육일, 에, 십일 경주가 되, 요게 이 경주가 중요합니다. 일월, 어, 십육일, 예, 십일 경주요. 요게 지금 직전 경주가 되겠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경주에 나오는 마필들, 어, 이 다수가, 아, 다수가 바로 이 경주, 어, 직전 경주로, 어, 이 경주를 뛰었습니다. 아, 대부분이요. 거기서 이제 인기 일 위를, 어, 하면서 뛰었던 게 장산 클리어고, 이 착으로, 어, 준우승했던 게 장산 클리어고, 그 경주 이게 이제 천이백짜리 경주였었고요. 네.
자, 직전 경주에서 가장 나은 큐피드 미션이 예, 예, 나오는, 어, 있는데, 큐피드 미션이 이제 직전 이 경주에서, 이, 이 경기에서, 이 경주에서 인기 오 위로 어, 일 위를 차지했던 마필이고요. 장산 클리어가 인기 이 일 위로 어, 준우승을 했던 마필이고, 됐죠? 어, 어느 정도 어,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소개해드릴 마필인데, 문학보스가 그 경주, 이 경주, 이 경주 표시를 해놔야지. 이 경주에서, 이 경주에서 문학보스가 칠 위를 했고, 클리너 해피가 또 사 위를 했고, 플로리다 파워가 육 위를 했고, 예, 요 경주가 중요합니다. 맞대결, 리턴 매치라는 성격, 어, rematch 성격의 예, 경주가 이제 되는 셈이지요. 어, 장산 클리어가 그 직전 경주에서요, 이제 강한 슈팅이 들어갔고, 어, 승부 이제 굉장히 세게 나왔고, 자, 그러면서 이제 승분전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성공을 했고, 자, 그러면서 준우승 입상에 나왔던 것입니다. 어, 이 장산 클리어는 부마가, 부마가 누구냐면요, 부마가 오알비라고, 어, 오알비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도 켄터키 더비 챔피언 출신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삼관마 대회 중 하나이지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어, 어, 유명한 대회인 켄터키 더비에서 이제 챔프에 올랐던, 어, 그 마필이 바로 이 오알비라는 마필입니다. 거기에 이제 자마가 바로 요거거든요. 예, 장산 클리어. 혈통 기대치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전 경주는 십일월 이십팔일 경주였었고, 그때 우승을 차지했고요. 이게 내측 사행기가 약간 있었는데 그게 이제 보완되는 모습이 그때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직진성이 한, 한 단계 레벨 업된 모습이 그때서부터 나왔던 것이고요. 그날은 십일월 이십팔일 그 장산 클리어 우승할 때 그날은 세영이가 이제 몰아치기 하는 그 주였는데 그 주에 칠 승 몰아치기가 이 장산 클리어 때문에 완성이 됐던, 어, 그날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장산 클리어 위주로 이제 살펴봤고, 그리고 또 살펴볼 놈이 제가 클리너 해피 요거 복병으로 두 둔, 예, 이 장산 클리어는 인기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클린업 여기, 예, 클린업 여기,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하나가 또 클린업 해피가 어, 있고, 클린업 해피는 오백이십이 킬로그램의 직전 마체중 십삼 전을 뛴 가운데 사 승 준우승 사 회 삼 착 삼 회. 자, 직전 경주가 어, 공백을 딛고 직전 경주 이제 복귀전. 예, 그러니까는 노림은 이번 경주에 있는 거죠. 복귀전 다음 경주가 중요한 거니까, 그게 승부가 되는 거니까. 자, 복귀전이었던 직전 경주에서도 그 점 감안하고 봐줬을 때는 사 착 정도의 내용이면 선전한 거다라고 볼 수 있었고, 그때 저는 일 대일로 매치업 시켜서 봐줄 수 있는 비교 상대가 있었는데 럭키 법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얘가 한 수 위다. 클리너 해피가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패턴 승부에 들어가는 것인데, 그러니까 모닝박스 승부 패턴이 고유의 승부 패턴이거든요. 어, 이 자리에 지금 있는 것이 바로 어, 클리너 해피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 그, 어, 공백 전에 시월 십육일 경주였었는데 그때는 한 집 승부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클리너 해피입니다. 이 한 집 승부 말에 대한 믿음과 말 능력이 보통 이상으로 확실하게 특출나지 않으면은 이 한 집 승부 완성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 장산 클리어 인기마 해, 클, 어, 클린업 해피, 그 다음에 그 후손의 도전권에 있는 마필 정도, 요렇게 도전 복병권 요렇게 보시면은 어, 되겠고, 다음에 요거는 플로리다 파워, 음, 요거는 완전, 어, 완전 얘는 복병마, 왕복병마 요렇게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플로리다 파워. 여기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왕복병, 플로리다 파워. 플로리다 파워도 직전보다는 말이 더 뛸 수 있는 기대치가 있는 것이 휴양 공백 이후에, 그리고 복귀 전이었던 직전 경주가 이제 체중 변화가 좀 심했기 때문에 체중이 중요합니다. 체중만 잘 받고 나오면 그러면은 어, 얘는 조금 더 볼 수 있다. 만약에 체중이 영 아니다 어, 싶으면은 요거는 지워야 되고요. 그 직전 경주 일월 십육일 십일 경주 뛰었던 그 멤버 중에 예, 예, 리턴 매치 들어가는 그 멤버 중에 하나인데, 그때 클리너 해피랑 별 차이 안 났습니다. 그때 이제 사 위 클리너 해피, 플로리다 파워가 육 위였었는데 상범이가 기승했었고 두 마필 간의 차이가 얼마 나질 않았습니다. 얘를 복병으로 왕복병 플로리다 파워, 그 다음에 복병 여기는 인기마, 요렇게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요거까지가 이제 예, 이월 이십육일 토요경마 구경주에서 살펴본 적중 예약건이고요. 다음 이월 이십칠일 일요경마 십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경주는 여기 예, 조건이 지금 나와 아, 있고, 슈퍼삭스. 슈퍼, 여기가 이제 심장의 고동, 문학치프 요런 마필들 그랑프리에서 그랑프리에서 오착한 게 심장의 고동이었고, 어, 문학치프는 그랑프리에서 이제 삼 위를 했던 어, 마필이었고요. 예, 그랑프리 이제 행복왕자 어, 터치스타면 요렇게, 예, 게임이 이제 결과가 나왔었죠. 그 마필들 일단 빼고, 어, 빼고 심장의 고동과 문학치프 써놓을게요. 여기 심장의 고동과 어, 문학챔프 요 마필 문학 문학챔프랜다. 문학치프 요 마필들이 나, 나오는데 요 마필들은 뭐 제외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서 도전 복병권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슈퍼삭스, 슈퍼삭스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슈퍼삭스는 복병이 될 수가 있겠는데, 에, 완전 여기는 완전 복병이라고, 어, 비인기, 예, 복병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십구 전 십 승 준우승 일 회, 삼 착, 아, 사 회, 직전경주 마체중이 오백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어, 그램의 마체중 직전경주 보여줬었고요. 예, 여기는 선입을 보시면 되는 자유마필, 예, 선입 자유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번에 예, 좀 초반 자리 잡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자유마필로서 주정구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어, 선입 쪽. 일월 이십삼일 경주, 십일일 경주. 자, 이천 미터 현종이가 기승을 하고, 요번에도 현종이 쪽에서 기승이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조교자도 그렇고 현종이가 기승한 가운데 오 위 이 분 십일 초 사, 삼십구 초 칠. 편성이 그 편성 셌었던 편성이었는데 직전에 승부제 약했습니다. 어, 직전 그 승부 의지가 약했던 거를 좀 감안하면, 어, 직전에 의지가 좀 약했었고 들어갔고요. 유리한 자리를, 그러니까 유리한 자리가 있었는데 유리 자리를, 유리한 자리를 포기하는, 어, 요런 안 가는, 안, 꽤, 꿰차고 가지 못한 요런 모습이 있어서 그, 이런 복귀 내용도 다 하나하나 보면서 복병으로 이제 다음 경주들 보는 건데요. 자, 그런 내용이 있어. 그러면서 오착, 직전 오착 안 가고, 십이월 십팔일 십 경주와 그 앞선 경주 천팔백 먼로가 기승하고, 어, 일, 어, 일 착 우승했던 경주 있었고, 그때 우승하면서 비교 상대는 저는 위너골드 강토마 요런 마필들과는 순간순간 장면 장면에서, 어, 전력 비교를 할 수 있었다. 더 나았다. 더 나았다. 위너골드랄지 또 뭐 강토마랄지 요런 것들보다 더 나은 모습을 그때 직직전 경주에 보여줬었고, 어, 이렇게 보고, 직전에 안 가서 오착이고, 이렇게. 그전에는 이제 오너스컵 뛰었고 컵 클래식 뛰었고 그랬습니다. 자, 슈퍼삭스. <clears throat> 자, 요번에 한번 뭐 이 정도 살펴봤으면 안 갔고, 어, 요, 요 정도 살펴봤으면은 뭐 복병 정도의 가치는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보는 것이 흑전사, 요거 흑전사가 되겠습니다. 흑전사는 그 다음 한 인기순위 삼, 사, 오 요 정도에서 한 자리 되지 않겠는가, 많이 팔리면 그 정도까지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싶은데, 그 이상이면 저는 오버슈팅이라고 보고, 직전 경주 마체중이 사백구십일이고요. 어, 이십 전 구 승 준우승 사 회 삼 착 일 회. 이번에 누가 승환이 쪽에서 기승이 이루어질까요? 그 완식이 승환, 자, 기승기수 잠깐 페이지를 한번 보-, 네, 아무튼 기승, 어, 한번 보고요. 어, 기수 상태 한번 보고, 자, 전개는 선임 무빙, 예, 그쪽에서 흑전사는 이제 보시면은 되겠는데, 무빙 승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무빙을 한번 뜨고, 그리고 마지막 추입 스퍼트 하고, 얘가 이제 직전 경주가 일월 이십삼일 경주였는데, 예, 십일 경주, 예, 이천 미터, 어, 경주였습니다. 완식이가 기승해서 준우승 이 분 십 초 육. 자, 그때 편, 요 편성, 강한 편성, 강편성, 어, 이었고요. 여기가 복귀전이었습니다. 공백, 복귀. 그 다음 경주 패턴에 들어가고요. 공백 복귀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무리하지 않는, 어, 승부로 볼 수 있었던, 어, 그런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노림의 자리는 이번 경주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약간, 약간 그 사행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하던데, 뭐 그 정도 모습이면은 뭐 다시 뭐 된다라고, 어, 저는 봐도 뭐 문제 없다라고 보고, 예, 그 전에 뛰었을 때는 컵 클래식, 컵 클래식 뛰어서 컵 클래식에서는 오 위 했던 바가 있었고, 그러니까 기본, 기본 자기 사이즈는 어느 정도 있는 놈입니다, 얘는. 예. 예, 그래서 이제 패턴 속에 들어가고, 어, 공백 복귀, 실전 감각 회복 요러면서 볼 수 있는 도전 마필, 이렇게 요 정도 보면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슈퍼삭스 복병으로 소개해드렸고, 흑전사 도전 마필, 요런 것들 일단 기본적으로, 어, 출전하면서 관심 모을 마필들이 원래 있고, 있고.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울 적중 예약권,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어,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